안녕하세요. 여름철 체중 감량에 좋은 운동 베스트 쓰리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로 추천하는 운동은 조깅입니다. 조깅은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며 심폐지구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꾸준히 하면 지방을 태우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수영입니다. 수영은 전신 운동으로 관절에 무리 없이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. 물속에서 운동하면서 시원함을 느끼며 체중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운동은 HIIT, 즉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. 짧은 시간에 강한 운동을 반복하는 에이치아이아이티는 대사량을 높이고 체지방을 효과적으로 감소시키는 방법입니다. 이십 분 정도의 짧은 시간이더라도 고강도로 운동하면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여름철에 체중 감량을 원하신다면 이 세 가지 운동을 고려해보세요. 꾸준한 노력이 건강한 몸을 만들어줄 것입니다.